반짝이는 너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온 세상 꿈을 가득히 담아 내일을 함께 약속해. 야! 틀렸어. 목걸이가 돌아오질 않아.
찾을 수 있으면 찾으러 와봐.
생각만 해도 얄미워 죽겠네. 다시 만나면 목걸이에 훔친 죄, 허락도 받지 않고 숙녀의 방에 무단 침입한 죄를 보석 요정의 이름으로 처단해 주겠어! 그런데 어떻게 찾냐고.
성하야, 잘 잤니?
안녕히 주무셨어요.
성아, 눈이 좀 빨간 것 같다.
찾을 것이 좀 있어서 잠을 설쳐서 그런가 봐요.
부모랑 따로 떨어진 첫날이라 싱숭생숭했나 보군.
잘 먹겠습니다. 목걸이 보석의 힘은 아무나 사용할 수 없어. 그런데 왜 그걸 가지고 갔을까? 그리고는 왜 또 찾으러 오란 거지? 혹시 보석을 쓸 수 있는 힘이 있는 걸까? 그 남자애에게?
요즘 애들은 저렇게 먹는 게 유행인가?
오렌지 주스를 핫케이크 위에 붓는 게?
으, 맛없어!
성하야, 여기 뱉으렴.
아, 죄송해요. <laughs> 아, 깜빡 실수를.
시럽은 여기 있단다.
다 넣기엔 조금 많은데요.
이 통엔 시럽이 삼 점 삼 그램 들어있으니 반 정도만 넣으면 될 게다. 그럼 얼마를 넣게 되는 걸까?
삼 점 삼 곱하기 영 점 오의 답을 구하면 되겠네요. 일단 자연수처럼 계산하면 삼십삼 곱하기 오는 백육십오이고 각각 소수점 한 자리씩이니 두 자리를 옮겨주면 일 점 육오 그램이네요.
정말 혼자 갈 수 있겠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전학 수속도 엄마 아빠가 며칠 전 같이 와서 해주셨어요.
하지만 오늘은 좀...
너무 긴장한 것 같아서 말이다.
걱정 마세요. 제가 왔어요. 이거 마침 제대로 완성되었고 성하랑 같이 등교도 할까 싶어서 왔어요.
어라?
그래, 성진이랑 가면 되겠구나.
그게 뭐야?
성하가 우리 집에 온 선물이란다. 이 하랩이랑 성진이가 만든 거지.
예쁘구나.
보석을 박아놓은 건 내가 한 거야.
와, 할아버지 감사해요. 성진아, 고마워. 에휴,
걱정하지 마. 새학년 첫날인 건 다들 마찬가지니까.
꼭 학교 생활이 걱정돼서 그런 건 아니고
그럼?
잃어버린 게 있어서.
그게 뭔데 그렇게 한숨까지 쉬어? 중요한 거야?
그렇긴 한데 곧 찾을 수 있을 거야.
음... 성하야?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기묘해. 뭔가가 나를 알아본 느낌? 내가 해야 할 게 있는 것 같은 느낌?
저 애다.
확실한가요?
어, 한눈에 알 수 있어.
평범해 보이는데요? 아, 혹시 보석 머리띠 때문에 저희라고 생각한 건가요?
그것만은 아니야. 무엇보다
예?
방금 전 노바선이 움직였었어. 그러니까 넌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할지 구경만 하고 있어.
나만 다 모르는 애들 뿐이구나. 성진이도 다른 반이고.
처음 보는데 혹시 이사 왔어?
어? 응.
자자, 자리에 앉아요. 첫날이니 다들 간단히 자기소개로 시작할까? 자, 먼저 나부터. 나는 우리 학교에서 가장 잘생겼지만 가장 다리가 짧아 안타까운 선생, 지성찬이다.
항상 꼼꼼하게 한다고 하는데 덜렁댄다는 소리를 듣는 나 혜리야.
내 속에 뭐라고 하지? 잠시 전학 온 최성아? 밝고 건강한 최성아? 어쩌지? 어쩌지? 뭐라고 해야 하는 거야? 음.
다음.
예, 예, 네 차례야.
네, 네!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초등학생 최성아입니다.
이, 이럴 수가. 이건 다 그 남자의 탓이야.
<laughs> 아주 인상적인 인사를 한 성하는 이번 학기에 전학을 온 새 친구란다.
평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굉장히 특별해 보이는걸.
어쩐지 조금 부끄럽다.
첫눈에 반한 거야?
계속 눈에 띄던데. 아니다. 이 보석은 노바선을 부르는 그 보석이 아니야.
하.
저 머리띠 말이야. 다운 공방 거지?
맞아, 그런 거 같아.
제 이름도 그렇고 말이야.
성아, 너 혹시 성진이 사촌이야?
으, 으. 하. 와! 성진이 사촌이래. 봐, 맞았지?
뭐? 그럼 다운 공방 사는 거야?
언제 이사 왔어? 그저께 부모님이 해외 나가셔서 일 년만 할아버지 댁에 있는 거야.
얘들아, 지금 쉬는 시간 아니고 수업 시간이거든.
아유, 선생님, 궁금한 게 아직 많단 말이에요.
궁금증은 내가 해결해주마. 최성아는 바로 옆반, 최성진과는 사촌 사이란다. 부모님이 몽골과 중국을 오가는 생활을 하셔서 일 년간 다운공방에 살면서 우리 학교를 다니기로 했다. 다운공방 선생님은 우리 학교에서 일주일에 한 번 방과 후 수업을 인기리에 진행하고 계신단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친구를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하셨구나.
존재감이 없네요, 로빈님. 담임도 신경 안 쓰잖아요.
일어난 김에 내 소개를 할게.
난 최성아에게 관심이 많은...
성하에게도 수학에도 관심 많은 로빈이야. 제일 관심 많은 건 보석이야. 비싼 것보다는 흔치 않은 보석.
아, 그래서 내 머리띠에 관심을 보인 거구나. 어쩐지 좀 서운하게 느껴지는걸.
로빈도 전학을 온 새 친구다. 수학을 굉장히 잘해서 올림피아드에서 수상을 한 적도 있지.
그런 것까지 신경 써서 조작해둔 건가요?
어때? 어차피 내 수학 실력은 얘들을 훨씬 뛰어넘는데.